먼저 병력 청취를 꼼꼼하게 합니다. 친가와 외가 쪽에 탈모가 있는지 자세하게 체크를 하고요. 직업과 스트레스 정도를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현재 어떠한 약물을 복용하고 있는지, 탈모를 유발하는 약물이 있는지 체크를 하고, 빈혈이나 갑상선 질환, 당뇨 같은 질환들은 탈모를 일으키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체크를 먼저 하고, 마지막으로 환자와 직접 대면해서 탈모의 유형과 상태를 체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순서입니다. 예, 모발 이식 후에도 탈모 치료를 받으러 오는 환자들이 많은데요. 모발 이식 후에 4주가 지나면 탈모 치료가 가능합니다. 이식을 한다고 해서 기존의 모발들의 굵기가 좋아진다든지 밀도가 좋아지는 것은 아니므로 기존의 모발을 개선시키기 위해서는 비수술적 탈모 치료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1, 2주 간격으로 한 6개월 정도 하시면 많은 만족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 전혀 없습니다. 이 약을 복용하는 경우에 체액으로 전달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 가지 동물 실험을 봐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남성이 약을 복용하는 것은 임신에 전혀 영향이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치료를 하기 전에 지인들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인터넷 검색도 많이 하게 되는데, 탈모 전문 병원을 고를 때는 탈모 진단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약물 처방을 하는지, 그리고 모낭주기 사이클을 정상화시키는 그러한 치료를 하고 있는지, 그런 체계적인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는지, 치료 기간이 끝난 이후에도 유지를 시켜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이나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는지 여러 가지를 꼼꼼히 따져봐서 병원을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